안녕하세요. 한식조리기능사 실기 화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전은요, 아름답게 이렇게 만든다 그래서 화자를 썼는데요. 화전에 들어가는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요, 찹쌀가루가 되겠고요. 그리고 쑥갓, 대추, 식용유, 소금하고 설탕. 간단하죠? 자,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요, 익반죽을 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우선 찹쌀가루를요, 익반죽 해주시면 됩니다. 젖은 가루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건가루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건가루 같은 경우는 물의 양을 많이 잡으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익반죽, 뜨거운 물로 반죽을 해주시는데요. 이 가루가 나왔을 때 다 넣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좀 남겨 놓으시는 게 망쳤을 경우에 좀 더 넣을 수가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선 이 물을 한꺼번에 많이 붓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시는 게 실패율이 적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자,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혼합이 되면 이제 손으로 감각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물이 적다 싶으면 조금 더, 자, 이렇게 반죽을 먼저 해주시고요. 이거를 젖은 거즈나 행주 같은 걸로 이제 덮어 놓으시고 다른 것들을 좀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 대추가 하나 나오는데요. 대추를 꽃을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추 씨 부분을 이렇게 도려내 주세요. 도려내 주시고, 자, 이거를 돌돌 말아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돌돌돌 말아 주세요. 말았어요. 돌돌 말아요. 말아서 꽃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쑥갓도 이렇게 떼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반죽을 제가 이렇게 촉촉하게 지금 놔뒀는데요. 요거를 두께가 0.4 그리고 또 둘레가 5cm죠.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5개만 필요하기 때문에 5개 정도를 이렇게 좀 이렇게 매끈하게 만들어 주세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5개가 필요한데 제가 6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 때 문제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여유있게 만들어서 예쁜 거를 제출하시는 게 하나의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꽃을 만들었잖아요. 제가 대추꽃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중심을 잡고 꽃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가장자리에는 이제 쑥갓으로 이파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나 정도. 자, 이렇게 예쁘죠? 꽃이죠. 자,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붙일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뒤집어서 붙이게 되면 이 쑥갓이 다 문드러져서 예쁘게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뜨겁게 달구면 기름을 끼얹어 가면서 이거를 붙여주시는 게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달궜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찹쌀은요 가까이 두면 서로 붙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띄어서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뜨거워졌거든요. 그러면 불을 좀 약하게 약하게 해주세요. 약하게 해서 이렇게 코팅된 팬 같은 경우에는 쇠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나무 수저 이렇게 끼얹어 가면서 익혀주시는 게 좋아요. 자, 화전이 익게 되면은요, 색깔이 약간 변하면서 부풀릅니다. 그래서 생쌀 같은 경우는 막 늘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애로사항이 많아요. 지금 부풀어 오르잖아요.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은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전 5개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완성이 아닙니다. 이제 시럽을 만들어서 끼얹어 주셔야 해요. 그래서 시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럽은 물과 설탕을 동량을 넣어 주셔야 되고요. 또 불을 킨 후부터는 절대 젓지 말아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불 켜기 전에 한번 이렇게 혼합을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자, 이 정도면은 5큰술 정도. 하나, 둘, 셋, 넷, 5큰술. 그러면 이것도 동량이 되겠죠. 자, 자, 요 정도면 이제 되겠는데요. 이제 끌게요. 끄고 한 김 나간 다음에 이렇게 끼얹어 주시는 게 좋아요. 한 김 나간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끼얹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화전이 완성이 됐습니다.